미디 길이 보세요. 미디 길이 대박. 요거 한국인 미디 길이에 맞는 그 한국인 체형에 맞는 저희가 길이를 준비를 했습니다. 너무 뭐 배바지 느낌은 아니고 적당하게 올라와요. 기존 라인보다 훨씬 조금 더 내려왔어요. 기장이 조금 기장감이 긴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입은 바이커 팬츠 느낌일 것 같아요. 말려 올라가지 않아요. 허벅지에서 말려 올라가지 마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준비해드렸거든요. 편안하고 안전하면서 내 몸 같은 수영복 입으시면서 취미생활 하시라고 저희가 정말 디테일하게 만들어드렸다. 안에 걸리적거림 없이 그 뭐 2중, 3중 겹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거 한 장만으로 진짜 온몸을 커버해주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는 거거든요. 바이커 팬츠로 충분히 가능하세요. 이런 거. 그러니까 저도 바이커 팬츠 위에 지금 되게 루즈한 티셔츠 입었잖아요. 여러분 바이커 팬츠 입으시고 내가 몸에 진짜 좀 자신 있다 하시면은 타이트한 거 입으셔도 되지만 저처럼 조금 감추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루즈한 상의에다가 우리 요거 바이커 팬츠처럼 입으셔도 충분합니다.